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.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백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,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창플지기입니다. 네, 오늘은 수요일 또 오랜만에 어, 우리 주변에 진짜 자영업자 사업을 어, 재미나게 하시는 분을 모시고 어, 구독자분들을 대신해서 어, 제가 이것저것 여쭤보는 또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좀 쌀쌀해지고 어, 또 이자카야라고 하는 또 아이템에 대해서는 또 항상 관심이 있는 분야잖아요. 어, 그런 이자카야 집을 지금 세 개 매장을 어, 재미나게 운영을 하고 계시는 어, 분코의 어, 정상호 대표님 모시고 어, 이것저것 좀 얘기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.
아, 그 서울에서 그 이자카야 세 곳 하고 있고 이제 육 년 차인 정상호입니다.
가게 이름이 분코예요?
네, 맞습니다.
네, 분코. 이름이 뭐 자주 들어봤는데 뜻이 뭡니까?
이게 딱히 사실 뜻은 없고요. 제가 첫 가게가 그 간판 바꿀 돈이 없어서 네, 그대로 쓰다 보니까 이게 세 군데까지 이렇게 왔습니다.
네. 음. 음. 네. 지금 일단 수유동하고 미아리하고 지금 사당 지금 세 군데서 운영을 하고 계신데, 이자카야라는 게 정확히 어떤 음식을 파는 집입니까?
네. 네. 어, 원래는 이제 일본 음식들 이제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선술집 같은 느낌인데 이제 저희 나라에서는 이제 간단하게 먹는 가게들도 있는데 이제 조금 요리로 풀어서 드실 수 있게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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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제가 사실 이자카야라고 하는 거는 뭐 코스 요리 같은 거 뭐 가이, 가이세키라고 그러나요? 뭐 가이세키였다가 또 그렇게 코스로 오는 거를 또 단품으로 또 이렇게 또 뭐 좀 맛있게 먹을 수 있게 하면 이걸 또 가포집이라고 하고, 또 가포집을 좀 더 좀 가성비 있게 좀 이렇게 좀 만들었다?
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네, 네, 맞습니다.
술이랑 좀 술을 안주로 먹을 수 있게끔 했다? 이거를 전 이자카야라고 대충, 네, 대충은 알고 있는데, 지금 그 분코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어, 숙성회, 이 사시미가 주로 돼 있고 나머지 또 정말 맛있는 메뉴들이 있어요.
오, 네, 그 말도 맞습니다.
어떻게 네. 보면은 제가 알고 있는 그런 선술집화보다는 조금 더 그 가포에 좀 가까운 좀 이런 느낌인데, 처음에 어쨌든 요 아이템으로 사업을 시작을 하셨고 수유동에 처음 오픈을 했는데 되게 신기한 게 세 개 다 매장이 다 이 층이에요.
네, 맞습니다.
이 층이면은 누구든지 다 사실 뭐 좀 별로다. 그리고 제가 지금 다 찾아봤는데 상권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
네, 조금 빠진 데 있습니다.
예. 항상 창플에서 얘기하는 것도 어, 상권이 좋고 입지가 좋고 이런 데에서 하는 건 좋겠지만 어, 권리금 부분도 있고 임대료 부분도 있고 초보 창업자들은 버티는 좀 이런 것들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리스크가 있으니까 수요는 넓은 상권 좀 큰 데는 가되 어, 좀 빠지는 대로 좀 가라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보면 그거를 좀 실천을 하셨다고 볼 수가 있는데 수유동 매장 처음 오픈하실 때 보증 월세가 얼마였습니까?
네. 네, 맞습니다. 어, 월세가 백팔십이었고요.
네.
보증금이 이천만 원이었습니다.
음, 평수가 그럼 몇 평 정도?
한 열여덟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이천에 백팔십에 열여덟 평. 그러면 거기가 원래 무슨 매장이었습니까?
아, 원래 이제 건물주분이 상가로 쓰시다가 어, 이자카야를 어느 분이 들어와서 한 삼 개월 하고 이제 나가시는 거를 제가 권리금 조금 드리고 이제 인수해서 운영했습니다.
음. 음. 그럼 기존 매장을 어쨌든 직접 하셨어요?
기존에 이제 매장은 거의 인테리어 된 게 없었고요. 거의 닫지만 지금 상황에서 보면 닫지만 남아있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직접 페인트 칠하고 다 해서 소품으로 해서 지금 꾸며 놓은 상태.
네. 그럼 본점이라고 하면은 어쨌든 처음에 시작은 미약하게 시작을 하신 건데 그 지금 매출은 어느 정도?
그렇죠. 어, 수유점은 한 오천, 한 삼백, 오천오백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.
열여덟 평 기준으로 했을 때 오천팔백 정도 하면은 바쁘잖아요. 몇 분이나 쓰세요?
뭐 주방 인원은 이제 세 명이서 돌아가면서 주말에만 세 분이서 근무하시고요.
음. 네.
그리고 홀 친구는 가게가 작다 보니까 한 명 근무하고 있습니다.
음, 그러면은 그 수유동을 한 이, 삼 년 정도 하다가 미아동으로 확장을 하신 거네요.
네, 한 이 년 하고 이제 미아동에다 오픈하고
그럼 벌어서 번 돈으로.
어, 백 퍼센트 번 건 아니고요. 이제 좀 빨리 오픈하다 보니까 번 거 반, 대출 반 해서 이제 오픈하겠습니다.
네. 처음에 오픈을 하면은 사실 다 확장의 꿈을 꾸고 있는데 확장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좀 두려움 이런 것도 있고, 특히나 그 되게 경력이 되게 막 많은 것도 아닌데 이렇게 공격적으로 확장을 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어떤 마음으로 다 그렇게 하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.
어, 이게 사실 두 번째 가게까지는 정말 모르는 게 많아서 좀 오픈하기가 수월했고요.
네. 음.
세 번째부터는 좀 신중하게 되더라고요.
네.
좀 그게 컸던 것 같아요. 모르니까 아예 자영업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어, 그냥 하나 하면 되겠지.
음.
사실 이런 마음이 컸고요. 오히려 지금에 와서 이제 새로 가게 오픈하고 이런 것들이 더 너무 어렵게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.
음, 그러면 세 번째는 사당점. 사당점은 그러면 이 호점 오픈하고 얼마 있다가 또
거기도 한 일 년 반, 이 년 이 정도 있다가.
다점포에 대해서 궁금함들이 많으세요. 왜냐면 처음에는 하나 오픈을 하지만 누구든지 하나로다가 늙어 죽을 생각은 없거든요.
그쵸.
그럼 다점포를 하는 데 있어서 뭐 스스로 생각할 때 좀 어려운 점이었다라든지 아니면 지금도 힘든 점이 있다라든지, 그리고 어차피 지금 다점포를 한다는 건 지금 일선에서 손은 놨다는 거잖아요. 어, 그렇게 시스템 잡기까지의 좀 고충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.
네, 그렇죠. 진짜 엄청 다른 부분은 많이 어려운 게 없었는데 인원적인 부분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고요.
네. 음.
뭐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매출이랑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차라리 사람을 한 명 더 넉넉하게 써서 제가 들어가는 일 크게 없이 뭐 한 분 빠진다고 해도 크게 문제가 안 생기게끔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네. 음. 근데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이게, 어, 우리가 주변에 보면은 다 사람이 안 구해진다고 난리예요.
아, 네, 네, 그렇죠.
예, 뭐 반찬 가게도 사람 안 구해진다, 뭐 짬뽕집도 사람 안 구해진다, 해장국집, 뭐 프랜차이즈, 뭐 고깃집 다 사람 안 구해진다고 하는데, 지금 분코 같은 경우들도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좀 핫한 상권에 술 한잔 걸치면서 좀 나름 힙하게 장사하는 그런 메뉴들을 가지고 있는데 보면은 되게 사람들이 많이 일하고 있거든요.
저희, 네, 그렇죠.
예, 뭐 그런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?
네, 그렇죠, 그렇죠. 이게 저희 가게 기준으로 봐도 그렇고, 좀 지금 좀 전에 말씀하신 그런 가게도 그렇고, 뭔가 봤을 때 사실 일하는 친구들이 와서 봤을 때 음식적으로 좀 배울 게 있거나, 제가 생각할 때는 장사적으로 좀 배울 게 있거나, 그 둘 중에 하나는 좀 있어야지 그래도 음.
음. 네. 음. 음.
근무자를 구하기가 좀 쉬, 수월한 것 같아요.
음. 장사적으로 배울 수 있어서 일단은 가서 일할 곳, 일할 그런 명분도 있어야 되고, 그러니까 단순히 요즘은 돈하고 내 시간과 바꿔치기만 하는 걸로는 안 구해진다는 거죠.
네. 네, 아무래도 좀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.
그렇죠. 근데 제가 볼 때는 하나가 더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똑같은 회를 만진다고 해도 그냥 동네 횟집에서는 사람 안 구해지거든요.
아, 저 그럴 수 있겠죠.
예, 왜냐면 이게 내가 어디서 일하고 있느냐도 중요한 부분인데, 어, 그리고 사실상 내가 어디 가서 나 어디서 일해, 이, 이 명함이라는 게 또 중요한 건데, 그런 측면에서는 어, 이 숙성의 이자카야가 그런 측면에서 좀 선호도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
그죠. 그쵸.
좀 어떠세요?
어, 좀 맞는 것 같습니다. 뭐 저희 가게 보시면 알겠지만 뭐 한 군데 사당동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게 뭐 분위기나 음.
음.
이런 전반적인 것들이 그래도 좀 식당에 일하는 거 좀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고 좋게 음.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, 그래도 봤을 때 어, 정말 레스토랑 같은 식당에서 근무를 하고 있구나, 이런 부분들도 좀 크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창업을 할 때 그러니까 결국에는 뭔가 많이 남는다, 뭐가 이윤적으로 막 괜- 괜찮다, 마진이 좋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에 사람이 하는 거고 사람이 모여서 하는 곳이라고 했을 때 내가 하려고 하는 아이템이 좀 남들한테 내보내기 좀 창피하지 않다.
요즘엔 좀 상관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
예, 그렇죠.
예전에는 잘 모르겠는데.
거기서 일하고 있는 내 모습이 그냥 회차 와가지고 그냥 막 써는 그거를 하느냐, 아니면 딱 셰프 복장 입고 좀 조명이라도 있는 데서 이렇게 일을 하느냐는 큰 어, 이유가 될 것 같아요.
네, 저를
앞으로 어, 사람을 좀 많이 써야 되는 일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어, 그곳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빛날 수 있을까? 이런 것들도 좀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분코도 제가 좀 보니까 다 젊은 사람밖에 없어요.
네, 아무래도 젊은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.
너무한 거 아닙니까, 이게?
왜냐하면 지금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다 사십 이상, 오십 이상 분들 되게 많이 보세요. 특히 남자분들. 근데 그분들은 아까 뭐 이게 이론적으로 말이 돼요. 장사적으로 배울 게 있다라든지 거기서 일하면서 돈 이외에도 내가 배워가는 게 있고 나중에 창업 준비를 하면은 간접 경험을 하기 위해서도 오기 때문에 잘 뽑히는 건데, 근데 저한테 오는 이 사십오 세 이상 되는 이 초보 창업자분들은 하고자 하는 의지는 충만한데 분코 같은 데서 안 써준단 말이에요.
그렇죠. 그렇죠.
음, 왜 안 쓰시는 거예요?
사실 딱히 큰 이유보다는 이제 직원들 연령대가 있다 보니까, 그리고 저희가 또 오픈 주방이라서 손님들 나이대도 좀 고려했을 때 좀 그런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 예. 네. 음. 그렇죠. 이게 사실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하는 게, 어, 무조건 초보 창업자고 뭐 이자카야도 좋고 뭣도 좋고 하지만 결국에는 그 준비하는 그 나의 연령대도 중요하고 또 여성들이 하긴 또 어때요? 이게 또 그런 차이도 좀 있습니까?
여성분들이 하기에 딱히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대부분이 이제 여성분들은 제가 알기로 양식 쪽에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. 저희 일식은 좀 생선 이제 손질하고, 네, 좀
네. 그쪽이 좀. 그러면 어쨌든 지금 세 개의 매장을 운영을 하시고, 제가 볼 때 저는 이자카야라고 하는 아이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보다도 지금 사장님이 갖고 계신 철학, 여기에 대한 얘기를 듣고 싶어서, 그리고 그 부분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부분들이 많은데, 첫 번째는 어쨌든 나의 아이템이 지금 이자카야라는 게, 이 숙성회라는 게 하루 이틀 배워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.
그렇죠. 네, 맞습니다.
네. 제가 볼 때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결국에는 어쨌든 사장님처럼 첫 번에 배운 게 초밥을 접했고, 근데 하나를 정했으면 그거를 계속해서 연구를 한 거예요.
네.
계속해서 연구를 하고 하나만 파서 이렇게 되신 분도 있어요. 어떤 분들은 돈이 되는 걸 딱 봤다가 그걸 딱 선택을 해서 확 했다가 또 했다가 이런 것들도 있지만, 어, 지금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는, 어, 그 이자카야라는 걸 제가 좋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만 하셨어요. 계속해서 첫, 첫 번보다는 계속해서 뭔가가 더 디벨롭이 된 거죠.
네, 네, 맞습니다.
디벨롭이 되는 과정에서 지금 우리가 코로나라고 하는 그런 상황도 벌어졌는데, 코로나라고 하는 거가 지나가면서 결국에는 이런 매장들이 올라간 게, 결국에는 예전에는 상권에 딱 도착을 한 다음에 거기서 간판 보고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았다면은 이제는 막 그 아예 목적지를 정하고 간단 말이에요.
네. 좀 많이 그런 것 같아요. 저희도 가게 보면 뭐 맞습니다.
네. 그렇죠. 목적지를 정하고 가다 보니까 결국에는 하나를 오랫동안 하고 좀 믿음직스러운 데들이 그렇게 컨텐츠가 쌓이게 되면은 그게 점점 더 힘을 발휘하게 되는 좀 그런 상황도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좀 어떠세요?
네, 저도 좀 많이 공감이 가는 게 저희가 어떤 한 예약을 받는 가게 같은 경우에 한 곳 예약을 받는데 거기는 이제 무조건 예약 시간대는 다 예약이 차서 오픈을 해요.
네.
그 꼭 저희 가게가 자리를 잡고 장사가 잘 돼서라기보다는 그런 부분도 좀 크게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.
네. 그쵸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하- 하나의 포인트는 첫 번째보다 한 군데를 파서 어쨌든 배우긴 힘들지만 어차피 파서 하셨고, 두 번째는 그랬기 때문에 상권이 좀 입지가 좀 나쁜 데를 들어가도 어, 신뢰를 가지고 거기로 찾아오는, 찾아온다는 게 뭐죠?
네.
결국 창업 비용을 많이 쓰질 않는다는 얘기죠.
맞습니다.
네, 창업 비용이 지금 어떻게 보면 세 개 매장을 오픈하셨지만 제가 볼 땐 그냥 동네 파리바게뜨 오픈한 비용보다도 아마 덜 쓰셨을 거예요.
네, 거의 그럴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그 동네에서 뭐 파리바게뜨 같은 프랜차이즈를 하더라도 최소 막 삼억 이상, 사억 막 이렇게 썼을 텐데, 지금 파리바게뜨보다 지금 매출이, 매출이 아니라 수익적으로다가 꿀리지도 않고, 어, 그리고 분코라고 하는 브랜드가 그냥 그 동네 사람들만 오는 건 아니잖아요.
네.
네, 그렇게 찾아오는 거기까지 만들었을 때 걸린 시간이 지금 육 년.
네, 그렇죠. 네.
그렇게 됐다는 건 결국엔 투자 대비 수익 면에서도 어, 나쁘지 않은 결과를 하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결국 어려운, 어려운 시대일수록 계속 한 사람이 노력을 계속하면서 만들었고, 그러면서 투자 대비 수익, 한마디로 그 비싼 비용을 안 들이고, 어, 이렇게 여태까지 해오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본인이 생각하는 상권과 입지에 대한 좀 생각이 있으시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어, 저도 말씀하신 것처럼 큰 상권에 안 좋은 자리가 사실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.
음.
요새는 이제 워낙에 말씀하셨듯이 뭐 인터넷 검색해서 오시고 뭐 음식 보시고 오시고 이렇게 다 찾아오시기 때문에 굳이 비싼 월세를 주고 들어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대신 이제 전제 조건은 이제 공부를 많이, 광고도 하- 공부를 많이 하시고 뭐 사진 찍어서.
홍보도 직접 하세요?
네, 저는 다 직접 네이버나 뭐 새로운 거 나오면 또 뭐 당근마켓 광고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여러 가지 해보고 그 상권이랑 저한테 제일 잘 맞는 거 위주로 조금씩만 하고 있습니다.
음. 여기서 홍보를 직접 공부해서 한다고 하는데 어디서 공부를 하냐 이런 얘기도 누가 궁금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?
요새는 인터넷이 워낙 잘 돼 있어서 사실 인터넷 좀 한 한 시간 정도만 앉아서 검색해 보시면, 물론 그 처음에 그 광고를 실행하기까지가 좀 엄청 스트레스가 받고 좀 사실 힘든데 한번 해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정말 수월해서 생각보다 좀 쉽다는 거를.
음. 그렇죠. 결국에는 지금 저한테도 항상 얘기하는 게 홍보를 어떻게, 어떻게 해, 어디서 해줘요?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홍보를 배우신 것도 아니고. 음, 근데 중요한 거는 한 시간만 찾아봐도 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데가 있다고 하는데, 그러면 지금 홍보비로는 따로 돈 쓰는 게 없으시네요?
네, 맞습니다. 어, 아니요, 저 개인적으로 조금 해서 세 군데 합쳐서 한 백만 원 정도씩 쓰고 있습니다.
그럼 거의 안 쓰는 거죠. 예, 안 쓰는 거고, 어떻게 보면은 거의 고정비를, 인건비 비중이 좀 크긴 하지만, 예.
네, 맞습니다. 그쵸, 그쵸. 네.
어떠세요? 사람 많이 쓰는 거 어렵지 않으세요?
저는 많이 쓰는 게 좀 더 수월하는 편입니다. 이게 작은 매장은 인원이 뭐 세 명, 두 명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제 티오가 빵꾸 났을 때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힘든데, 오히려 좀 규모가 크고 인원이 많은 가게들은 뭐 한두 명이 티오가 없어도 가게는 일단 돌아가니까 사실 대신 이제 인건비는 좀 더 많이 나오겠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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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맨날 인건비를 줄여야 되고 주인이 몸을 녹여서 해야 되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정반대의 말씀을 하신 이 업의 성격들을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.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신에 사람이 쓰는 만큼 매출 규모는 또 장난이에요. 세 개 매장 합치면 한 일억 칠, 팔천 그 정도 매출이 된단 말이죠.
네, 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
그럼 거기에 걸맞는 인원은 쓸 수밖에 없는 거죠.
네.
그리고 유동적인 부분에 있어서 결국엔 사람이 얼추 받쳐줘야지 또 이렇게 감당을 할 수가 있으니까 또 이 사장님만의 또 전략이기도 하고, 왜 사람이 사람을 더 많이 써야지 시너지가 나고 그래서 매출을 더 많이 낼 수 있고 고객들이 더 만족하고 이런 또 답은 또 이 분코에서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젠 앞으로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앞으로 저는 이제 뭐 간단하게 바로 내년 목표라고 치면 저희 연매출이 이제 한 뭐 십팔억, 이십억, 뭐 이십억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, 뭐 다른 식당을 하나 더 한 개, 두 개 이 정도 더 오픈해서 한 연매출 삼십억 요, 요 정도를 이제 내년 목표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와, 연매출 삼십억 하시려면 앞으로 한두 개 정도는 더, 두 개 정도 더 하셔야 되고, 그럼 다섯 개 하셔야 되는데, 어, 저는 죽어도 못 하거든요.
두 개 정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전 잘 맞아서 좀 재미있어서 정말 하는 거라서.
어쨌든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요. 저희가 카페가 있기 때문에, 어, 카페에 혹시 이 분코에 대해서 창업 관련해서 궁금한 게 좀 있으시면 거기다 좀 질문 게시판 남겨주시면은 저희 카페도 하시기 때문에 거기다 간단하게 또 답변도 내려주실 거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방송 나가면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또 가게 한 번씩 가보세요. 예, 그럼 그때 한 번씩 인사라도 좀 한 번씩 반갑게 좀 해주시고, 한번 창업 공부한다는 셈 치고 한번 이 영상만 보지 마시고 직접 한번 좀 보면서 미래에 나의 아이템에 대해서도 나의 영업 방식에 대해서도 나의 상권과 입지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예.
어, 어쨌든 현장에서 지금 장사를 열심히 하고 계신 선배 창업가로서 지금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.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가게를 오픈하면 막상 시간이 정말 많이 없어서 따로 공부하기도 어렵고 뭐 다른 가게를 둘러볼 겨를도 많이 시간이 부족해서 오픈하기 전에 정말 좀 많이 잘 준비하셔서 광고도 그렇고 좀 디테일하게 뭐 평수 대비 매출이나 인원까지 생각을 하셔서 좀 오픈을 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.
음. 여기서 얘기하는 공부라는 거는 뭐 이런 공부도 당연히 해야 됩니다. 지금 어 뭐 현장이 중요하다 하지만 사실 그 현장에 대한 경험을 책이나 이런 되게 잘 돼 있어요. 특히 인터넷 강의 요즘 너무 좋아서 전 요즘 같은 시대는 정말, 왜냐면 그런 공부를 하고서 현장을 다니면 얼마나 많이 보이겠어요?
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예, 전 그게 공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 현장에서 맹렬하게 하시는 사장님조차도 어, 창플티비를 비롯한 나머지 분 계속 보면서 계속 공부를 하면서 계속해서 바뀌어가는 그 현장에 맞, 환경에 맞춰 변화를 해가는 학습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근데 이 초보 창업자분들은 하나 차리면 그때부터 스톱을 하고 이, 이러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.
네. 네.
예, 그래서 어, 이렇게 맨땅에 헤딩으로 시작은 했지만 계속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부분 좀 참고하셔서 앞으로 창업 준비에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카페에서 자주 뵙고, 예, 건승하십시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.